자, 일단 이게 환경 다 돼 있지. 자, 선택, 객체를 선택해서 전체를 선택해서 몇 번 외형선을 잡아주고, 자, 필요한 것들이 이제 중심선, 중심선, 예, 삼 번 중심선, 엔터. 중심선 잡아주고, 어, 그리고 얘는 가는 실선이죠. 선택해서 얘는 사 번 가는 실선 잡아주고, 자, 그래서 엠에이 중심선 하나 찍고 이제 중심선을 다 찍어주면 되겠죠. 필요한 부분 엠에이를 활용해서, 어, 여기는 요렇게, 예, 중심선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또 엔터 엔터. 그리고 가는 실선은 <laughs> 가는 실선 표현해 주시고, 자, 그리고, 어, 대칭은 외형선이 아니라 노란색이니까 문자로, 어, 그래서 몇 번? 칠 번 문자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부분은 뭘로 하기로 했죠? 우리가, 예, 모따기 하기로 했죠. 모따기. 예, 모따기 영 점 사 모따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씨에이치에이, 예, 요건 아까 표현 안 했네. D, 그리고 영 점 사다. 예, 영 점 사. 그리고 trim 안 하겠다. Trim, no trim, no trim. 자, 그래서 얘랑 얘랑 모따기, 또 얘랑 얘랑 못, 아, 얘랑 얘랑 모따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어, 연결해 주시고, 자, trim으로 한 번 더 해서 얘랑 얘를 절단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 모따기 자리는, 예, 뭐예요? 외형선 해야겠지. 엠에이 match probe. 그래서 여기 이렇게 외형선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모따기 자리. 예, 얘는 나사부 골지름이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예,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자, 그러면 형상은 다 나왔습니다. 이제 치수기입, 어, 필요한 치수기입을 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십오짜리, 어,
H 아니 C H
십오짜리를 빼주고, 여기를 정확히 뺀다면 우리가 십에서 십오 정도 빼다고 했죠. 십 정도를 빼볼게요. 십 정도. 자, 그리고 그 다음부터, 어, 이십오. 자, 이십오를 뺍니다. 이십오는 꼭 맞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나중엔 딱 일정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폭을 뺄 수 있는 것들은, 음, 자, 여기도 어, 왼쪽으로 몇 미리? 사 밀리미터. 잠깐만, 요거를 네, 사 밀리미터 빼자. 사 밀리미터를 이렇게 뺐는데 얘를 문자를 이렇게 옮겨 볼게요. 네. 이렇게.
문자는 어떻게
어? 아, 찍어서 옮긴 거야. 찍어서. 문자만 찍으면 돼요. 선택하고. 그리고 나중에 얘는 잘라내면 돼요. 잘라서 우리가 따로 만들 수 있죠. 편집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세로축, 세로축도 치수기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깨고서 문자만 하는 거예요?
예?
깨고서 문자 하는 거예요? 문자 grid point만 잡는 거예요?
아직 안 깼어.
그럼 문자만 grid point 잡아놓은 거예요?
예, 예, grid point. 자, 그리고 우리 퀵으로, 퀵으로 그냥 하자. Quick dimension. 어디 부분이냐? 지금 바깥 부분, 얘랑 그리고 이 부분, 또 얘랑 또 이 부분을 찍어서 그 다음에 엔터. 자, 다중으로 우리가 했죠. 어, S, 뭐야, S 다중으로, 어, 빼는 거죠. 그래서, 어, 한 요 정도 빼면 될 것 같아요. 예. 뺐는데 이게 치수가 안 나온다. Dimension style에서 modify. 자, 그리고, 어, 우리가 단위를 영 점 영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해서, 아, 이게 안 떨어지네. 삼십구 점 구 나오네. 자, 그러면 얘는 영으로 하자. 영으로 가자. 네, 사십으로. 아, 얘가 치수 잘못 찍었다.
떨어지?
어, 잠깐만. 치수를 내가 잘못 찍었나 봐. 그래서 객체를 잠깐만, Quick dimension 왜 안 나오지? 네, 그냥 찍겠습니다. 사십 나오고 사십이, 네, 나오고. Dimension 한번 다시 바꿔볼까? 어, 떨어지네. 네, 저게 안 맞네, 키 계산. 자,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어, 치수기입을 십이짜리, 얘도 포인트 찍어서 십이짜리를 표현하고, 그리고 또 바깥 포인트 찍어서, 어, 이십오짜리를 표현하고, 요거 너무 붙어있네. 무브로 좀 옮겨줘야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 치수기입도 어, 여기서 어, 여기까지 십삼 점 팔 치수기입을 해주고, 자, 그리고 어, 오 밀리미터. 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가 들어가려나 모르겠다. 밖으로 혹시 모르니까 왼쪽부터 찍어서 어, 오 밀리미터 나오네요. 오 밀리미터 또 표현해주고, 자, 그리고 어, 퀵 리더로 어, 이 부분 선택을 해서 S. 자, 그리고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예. Attachment에서 baseline을 하겠다. 그래서 여기 표현을 해주고 에프 팔. 자, 그리고 underline 요거 천 안 갑니다. 그냥 엔터, 엔터. 그리고 엠 사, 엠 사, 그리고 곱하기 Shift X. 어, 아, 이거 안 나오네. 그냥 탭이라고 하자. 엠 사 탭이다. 탭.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엠 사 탭. 자, 치수 기부는 완성됐는데 지금 파이나 아니면 요렇게 점팔은 지금 공짜값들도 지금 넣어야 되겠죠. 아, 일단 요거는 어, 내일, 내일 좀 완성을 하자고. 알겠죠? 내일. 자, 우리가 지금 할 게 잠깐 남았는데 테이블을 할 거예요. 테이블. 요명표를 작성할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다른 거 하시는 분들도 요명표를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요명표를 라인으로 아니면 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테이블이란 방법이 있어. 테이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치수가 뭐 구십에 삼십오, 오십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백육십 페이지입니다. 하지만 어, 요렇게 치수를 안 맞춰도 상관이 없어요. 딱 이렇게 해라는 규칙은 없어요. 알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하세요, 여러분들. 테이블. 자, 이거 끊고 갈게요.